네, 안녕하세요. 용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투자 종잣돈을 모으기 위한 가장 빠른 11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 노하우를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많은 분들이 경제적 자유를 꿈꾸잖아요. 평범한 삶이 아니라 부자가 되고 싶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될까 생각을 해보자고요. 첫 번째 할 일은 바로 종잣돈을 모으는 겁니다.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최대한 빠르게 종잣돈을 모으는 것이 투자의 첫 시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다면 용쌤은 첫 투자를 시작하기 전에 어떤 식으로 종잣돈을 빠르게 모아갔는지 그 노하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결혼 직전에 부동산 투자에 관심을 갖고 결혼 후에 본격적으로 종잣돈을 모았는데요. 첫 번째는요, 결혼 후 축의금이 약 700만 원 정도 생겼습니다. 정말 가뭄의 단비와도 같은 돈이었고요. 결혼 후에 신혼여행을 떠나기 전에 축의금을 한번 계산을 해봤어요. 가장 행복한 순간이죠. 현금으로 약 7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 돈을 가지고 신혼여행을 떠난다면 쓸데없이 돈을 펑펑 쓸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미리 정해놓은 금액 외에는 단 한 푼도 가지고 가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신혼여행을 가서도 가이드들의 말에 현혹되지 않았어요. 그래서 불필요한 물품을 사는 것을 경계를 했고요. 저는 호주로 신혼여행을 갔는데 양털이 굉장히 유명하다면서 카펫에 콜라 1.5리터를 다 쏟아붓는 거예요. 그런 퍼포먼스까지 펼쳤지만 저와 와이프는 현혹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 쇼에 넘어가지 않은 건 우리 부부뿐이었어요. 막 100만 원이 넘는 양털 카펫 몇 장씩 구입하는 부부들도 있었고, 그런 분들을 보면서 좀 돈이 정말 많나 보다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여행을 하면서 이야기를 나누잖아요. 다들 그렇게 넉넉한 분들은 아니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분위기에 휩쓸려서 충동 구매를 한 거죠. 두 번째는 돼지저금통 활용입니다. 커피잔보다 조금 큰 돼지저금통인데요. 이 돼지저금통에 과연 얼마가 들어있었을까? 정답은 170만 원 정도입니다. 정말 깜짝 놀랐죠? 저도 돈을 세보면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돼지저금통 활용으로 쏠쏠한 재미를 봤는데 활용법은 이렇습니다. 밖에 나갔다 들어왔을 때 주머니에 있는 동전이나 지갑에 있는 지폐들을 금액 상관없이 모두 저금통에 넣었어요. 이렇게 매일 꾸준히 반복을 했습니다. 언제까지? 돼지저금통이 꽉 찰 때까지 말이죠. 1년 넘게 꾸준히 넣다 보니까 어느 순간 목돈이 되더라고요.
이건 제가 결혼 전부터 해왔던 습관이거든요. 몇백 원, 몇천 원 정도는 순식간에 사라지는 돈들이잖아요. 돈을 모으고 싶으면 100원짜리 하나라도 하찮게 보면 안 됩니다. 이렇게 흔적도 모르게 사라지는 돈들을 돼지저금통에 모으면서 이게 또 시간이 흐르면서 소중한 투자금을 만들어 주거든요. 시간의 힘을 믿고 반복의 힘을 믿고 돼지저금통에 돈을 넣는 습관을 한번 가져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순금바를 팔았습니다. 돈도 없이 결혼을 했다면서 어떻게 순금바가 있냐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제가 결혼 전 아내와 약속을 하나 했습니다. 서로 예물을 하지 말자라는 약속이었죠. 서로 넉넉지 못한 상황이었다는 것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최대한 간소하게 결혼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어머니 같은 경우에 며느리에게 작은 선물 하나라도 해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팔찌, 목걸이, 귀걸이 세트를 해주면 어떻겠냐 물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에게 부탁을 합니다. 이왕 해주실 거면 순금바로 해달라고 <laughs> 말씀드렸어요. 혹시라도 팔게 될 경우가 있잖아요. 팔 때 제값을 받는 건 순금바밖에 없죠. 14K나 18K 같은 경우는 어때요? 사는 순간 가격이 하락합니다. 큐빅이 많이 바뀌어 있거나 모양이 화려하면 화려할수록 공인비 때문에 가격은 더 비싸지만 팔 때는 그 가치를 전혀 인정받지 못해요. 그래서 제가 어머니를 설득시키고 함께 종로에 있는 금은방에 가서 아내에게 줄 순금바를 구입을 했습니다. 그래서 결혼 후에 아파트에 첫 투자를 했을 때 이 순금바를 요긴하게 사용을 했죠. 축의금과 함께 우리 부부에게 정말 큰 힘이 되어 주었습니다. 네 번째는요, 맨몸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보통 운동을 해야 되겠다 생각이 들면 헬스장을 많이 가잖아요. 잘 다니던 헬스장도 더 이상 가지 않았어요. 헬스장도 나름 목돈이 들어가잖아요. 한 푼이 아쉬운 상태라서 맨몸 운동을 시작을 했습니다. 집에서 플랭크라든지 푸시업이라든지 또 앞에 공원에서 턱걸이와 평행봉을 하면서 집과 공원을 저만의 헬스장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매일 꾸준히 체크를 하면서 몸 건강과 마음 건강을 유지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 그리고 헬스장에 기부를 하는 분들이 너무 많잖아요. 꾸준히 계속 나가는 사람들을 저는 거의 본 적이 없어요. 다섯 번째는 책은 서점에서 다 읽고 나왔습니다. 한동안 책 구입을 멈췄어요. 이유는 하나죠. 저는 책을 많이 읽습니다. 근데 책값으로 나가는 지출이 많더라고요. 투자금을 마련하기 위해서는 책값도 줄여야 했어요. 다행히 집 주변 가까이에 롯데몰이 있는데 아내와 롯데몰에 있는 영풍문고에서 열심히 책을 읽었었죠. 영풍문고는 시설도 잘 되어 있고 편하게 앉아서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이 있거든요. 아내도 책을 좋아하기 때문에 책을 읽으면서 데이트도 했고 또 원하는 책을 다 읽기 전까지는 집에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다 읽지 못한 날에는 다음날, 그 다음날에 가서 끝까지 읽고 왔죠.
제가 지금까지 책을 6권이나 낸 사람인데 책값을 아껴서 이렇게까지 돈을 모아야 하나 라는 생각이 든 것도 사실이었어요. 하지만 어쩔 수 없었어요. 최대한 아끼고 모아서 빠르게 투자를 하기 위한 가장 최선의 방법이었거든요. 여섯 번째는 돈이 될 만한 물건은 무엇이든지 다 팔아버렸습니다. 집 안을 살펴보면 돈이 될 만한 물건들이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내와 함께 돈이 조금이라도 되는 물건들은 다 중고나라에 팔았죠. 제가 사진 찍는 것도 좋아했는데 카메라, 또 액션 캠도 팔고요. 20대 때 안 신고 취미로 모아뒀던 농구화도 팔았습니다. 이 농구화 같은 경우에는 제일 친한 친구가 중국에 유학했을 때 중국에만 한정판으로 나온 농구화였거든요. 선물로 사왔는데 거의 한 8년 정도 가지고 있다가 중고나라에 팔았죠. 그리고 냉장고나 에어컨을 살 때 같이 딸려오는 사은품들이 있잖아요. 에어프라이기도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 이런 것들도 다 중고나라에 팔고, 가끔씩 강연료를 상품권으로 이렇게 받는 <laughs> 경우도 있었어요. 사용하지 않고 한 5%, 7%만 내려서 중고나라에 올리면은 집 앞까지 사러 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영화관보다 IPTV를 이용해서 영화 시청을 했습니다. 영화관에서 데이트를 즐기는 것을 싫어하는 사람은 없죠. 하지만 연애할 때는 아내와 영화를 많이 봤지만 결혼을 해서는 영화관보다 집에서 IPTV로 영화를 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요즘 영화 관람비가 얼마죠? 또 올랐다는 이야기는 들었는데 예전 같은 경우에 제가 12,000원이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둘이 합치면 24,000원이죠. 또 팝콘과 음료라도 사먹고 식사까지 하고 들어오면 7만원에서 10만원은 눈 깜짝할 사이에 사라져 버립니다. 참고로 지금은 자녀 셋을 키우다 보니까, 그리고 코로나 사태 때문에 <laughs> 반강제적으로 영화관을 갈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편의점이 있죠. 저는 오직 GS만 갔었습니다. 통신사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포인트 적립도 되잖아요. 이왕 편의점에서 물건을 살 거라면 의도적으로 GS25만 찾았습니다. 할인 혜택도 받을 수 있고 적립금도 차곡차곡 쌓이는데 다른 곳을 갈 필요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죠. 아홉 번째는 커피 안 마시고요. 술 안 마셔요. 담배는 처음부터 펴본 적이 없습니다. 커피와 술, 담배는 과하게 하면 돈은 돈대로 나가고 건강은 건강대로 해치잖아요. 돈 잃고 건강까지 잃는 커피와 술, 담배를 하루빨리 줄여 나가는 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단번에 끊는 거는 어렵다는 거 다 알아요. 지금부터 줄여 나가시면 됩니다. 종잣돈을 모음에 있어서 가장 큰 적은 커피, 술, 담배예요. 하루빨리 나쁜 습관, 안 좋은 습관을 버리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10번째는요, 지출 포스트잇 가계부를 작성을 했습니다. 포스트잇 가계부는 간단하면서 돈을 제대로 아낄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제가 따로 영상에도 올렸었는데요. 포스트잇 왼쪽에 날짜를 적고 옆칸에 오늘 하루 동안 쓴 돈을 적는 거예요. 핵심은 매일 지출한 교통비며 도서구입비며 식사비, 기타 비용 등 하나도 빠짐없이 적어 내려가는 거예요. 포스트잇만 살펴봐도 1개월 동안의 내 소비 패턴이라든지 지출 비용을 파악할 수가 있게 됩니다. 다이어리 맨 앞장에 붙여놓았기 때문에 싫어도 계속 볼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볼 때마다 그간의 낭비를 의식하게 되고 돈을 아끼고자 하는 마음이 커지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꾸준히 2, 3개월만 해보세요. 나도 모르게 줄줄 새어나가는 돈을 확실하게 잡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폰 요금은 가장 저렴한 요금제로 사용을 했어요. 그 당시에 저는 28,000원 정도 되는 요금을 사용을 했고요. 데이터도 1기가밖에 안 됐었거든요. 결혼 전에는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했던 적도 있는데 통신요금 자체가 이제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리고 또 무제한 요금제를 사용하다 보면 쓸데없이 스마트폰을 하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데이터가 넘쳐나니까 안 봐도 되는 영상들까지 찾아보고 있는 거예요. 저렴한 요금제로 바꾸고 나니까 꼭 필요한 순간이 아니면 스마트폰을 꺼내보지 않게 되더라고요. 데이터도 그 당시에 1기가밖에 안 되니까 꼭 필요한 정보만 검색하게 되고 대중교통을 이용할 때도 스마트폰보다 책과 신문을 자연스럽게 꺼내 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요즘 스마트폰이라는 유리감옥에 빠져 헤어나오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저렴한 요금제로 바꾼다면 스마트폰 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줄일 수 있게 될 겁니다. 통신 요금도 줄이고 책과 친해질 수 있는 방법이니까 데이터가 넘쳐나는 요즘 요금제를 좀 줄여보시면 좋겠어요. 지금은 28,000원 요금이 아닌 5G 요금제 중에서도 가장 낮은 요금제 47,000원짜리 요금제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투자 종잣돈을 모으기 위한 가장 빠른 11가지 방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마음에 와 닿는 방법도 있었을 테고 별로 마음에 와닿지 않는 방법들도 있었을 겁니다. 마음에 와 닿는 방법 한 가지를 지금 바로 적용을 해보세요. 투자 종잣돈을 빨리 만들어야 경제적 자유를 얻는 시간도 더 단축이 될 겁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